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강입니다. 오늘은 음양오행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호작용에는 오행상생, 오행상극, 승모관계 즉 상승, 상모관계, 그리고 승복관계 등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오행상생, 상극, 상승, 상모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상세한 것은 뒷부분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참고 문헌으로는 조기성 선생의 병을 이기는 건강법은 따로 있다와 정통침뜸연구소의 침뜸의학개론을 기반으로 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오행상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행상생의 순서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입니다. 상생관계는 일상의 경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목은 일반적인 연료이고 화를 생함으로 목생화가 됩니다. 화가 타기 때문에 토가 생기게 되므로 화생토가 되며 토 중에서 금속류가 산출되므로 토생금이 됩니다. 동쟁만을 달밤에 내놓고 성수를 얻는다고 하였듯이 공기 중의 금기 변화를 통해 수분을 얻게 되므로 금생수가 됩니다. 또한 수가 식물 생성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므로 수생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행의 상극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행상극의 순서는 목국토, 토국수, 수국화, 화극금, 금국목입니다. 상극관계도 일상 경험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대의 농기구의 대다수는 목재였고 이것으로 땅을 경작하였고 또한 나무는 단단한 흙 속에서 뿌리를 뽑고 나오므로 목은 토를 극한다가 됩니다. 강물의 범람 등 치수공사의 주역은 흙입니다. 따라서 토는 수를 극한다가 됩니다. 불을 끄는 주역은 물이므로 수는 화를 극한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단단한 금속도 가공하려면 불로 연하게 하거나 녹이거나 하므로 화는 금을 극한다가 됩니다. 수목을 자유롭게 가공하려면 금속의 날붙이가 가장 적당하므로 금은 목을 극한다가 됩니다.
상극은 오행의 관계에서 한 칸씩 건너뛰어 제약하는 관계를 말하는데, 일방적으로 지배하기도 하지만 과다한 부분을 억제하고 통제하는 일종의 저작용도 합니다. 즉, 극은 해치는 것이 아니라 극하는 대상을 적절히 조절하여 만물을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행의 승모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행의 승모는 오행의 상승과 상모를 말합니다. 이와 같은 관계는 정상적인 상극관계가 파괴되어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관계입니다. 상승의 승은 능욕하다 또는 유리한 기회를 이용하여 습격한다는 뜻이고, 상모의 모는 업신여긴다 또는 깔본다는 뜻입니다. 즉, 오행의 상승은 상극관계에서 제약하는 쪽이 제약받는 쪽을 평소보다 더 세게 제약하는 것을 말하며, 상모는 제약을 받던 쪽이 제약하던 쪽을 반대로 제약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정상적인 제약의 한계를 벗어나는 것이며, 우리 몸에서 상승, 상모작용은 정상적인 생리활동에서 벗어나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오행 간의 평형이 파괴되는 상극관계에서만 나타나는 것으로, 상승은 지나치게 극하는 것이고 상모는 역으로 극을 당하게 되는 현상입니다. 승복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로 하여금 나를 극하는 것을 극시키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예를 들면 목이 금에게 극당해서 약화되었을 때 목의 자인 화에게 힘을 주어 금을 극시키고 금의 힘을 약화시켜 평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관계를 말합니다. 잘 이해하셨습니까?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더 쉽게 이해되실 것입니다. 구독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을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